이거는 챗지피티, 요거는
안녕하십니까. 돈 버는 에이아이티비 박세훈입니다. 에이아이 마인드봇, 반려봇을 제작, 생산, 전 세계에 판매하는 회사 에이아이 마인드봇의 씨아이오를 맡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를 알고 로봇을 알면 돈을 번다.
올리는 여러 개라
아, 이런 말을 하지요. 하루가 무섭게 발전한다. 바로 에이아이 반려봇 로봇을 두고 하는 말 같습니다. 이렇게 빨리 변해갈 수가 있습니까? 내년 하반기, 이제 일, 이 년 안에 로봇과 함께 살아가야 되는 시대가 펼쳐집니다. 저희들이 내놓잖아요. 반려봇 내년입니다. 그래서 좀 더 자세하게, 우리가 집에 아이가 태어나면은 어떡하나요?
미국의 대통령이
엄마 아빠는 육아 관련된 책자를 봐서 공부를 하죠. 로봇이 들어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에이아이와 로봇에 대한 여러 가지 자료 정보를 가지고 있으면 되겠죠. 그런데 그렇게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거예요. 왜? 네가 알아서 해라 하면 알아서 잘 하니까요. 그런데 얼마나 많이 발전하고 있는가. 음, 하루가 무섭게 발전한다라는 속담 비슷한 <laughs> 말이 있듯이 에이아이 기반의 로봇들이요, 맛을 봅니다. 사람보다도 정확하게 맛을 봅니다. 주인님, 같이 있는 뭐 제임스, 이 음식은 맛이 이상해, 맛이 간 것 같아, 상한 것 같아, 이런 얘기들을 해줍니다. 뭐 유통기한이 지난다, 지났다라는 것 가지고는 당연한 것인데 이런 얘기까지 해주니 참 무섭지요? 대단합니다. 에이아이 기반 로봇 taster, 맛보는 장치 시스템, 맛, 맛을 감지합니다. 요리에서 개별 재료를 선택하는 것은 식사를 즐기는 데 있어 재밌지만 여러 가지, 여러 가지 파생적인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 전문 요리사와 식품과학자들이 미각을 연마하는데 몇 년이 걸립니까? 수년이 걸리지요. 그런데 펜실베이니아 주립대학교 연구원들은 바로 에이아이 기반 로봇 테이스트를 개발했어요. 테이, 예, 테이스터. 예, 덕분에 로봇도 곧 맛보는데, 예, 미각 테스트에, 미각 테스트에 참여합니다. 인공지능과 전자혈을 결합한 이 첨단 시스템은 인간의 감각조차 놓칠 수 있는, 사람이 놓칠 수 있는 맛, 신선도의 미묘한 차이까지 감지를 한다.
티비 거기에
예, 대단합니다.
정치가 열심히
맛을 보는 로봇 에이아이. 예. 최근 발표된 이 연구 논문에서요, 연구팀은 이, 이 에이아이 뇌가 전자혀와 함께 작동하여 분자 수준에서 식품을 분석하는 방법을 이제 설명해주고 있지요. 이 로봇 감식기는 우유 한 컵의 수분 함량의 미세한 변화를 구별합니다. 우유, 우리나라도 우유가 뭐 한, 뭐 수십 가지 있지요. 뭐 예, 수십 가지 넘죠. 백여 가지 될 것 같은데 우유마다 맛이 다르지요. 근데 사람은 눈을 감고 맛을, 이거는 어떤 우유, 이건 무슨 우유, 무슨 우유 구별하기가 까다로운데 이 로봇은 찾아낸다.
결과가 나와가지고 나와버리면
우유 한 컵의 수분 함량까지 미세한 변화를 구별하고 커피 한 잔에 함유된 원두의 혼합물도 식별하고 심지어 과일 주스, 과일 주스의 부패. 야, 요거 유통기한은 지났지만 괜찮아요. 내일까지 먹을 수 있어요. 유통기한이 이틀 남았지만 어, 요거 오늘 저녁 되면은 부패할 것 같아요. 이런 징후까지 감지해서 알려준답니다.
직경
무슨 더 이상의 맛감지, 사람 이상이지요.
안 내리십시오.
무섭습니다.
그 사람은 알더라고. 내가 연결됐다.
자, 이렇게 신선도와 순도를 위한 식품 테스트는 명백한 응용 분야지만 에이아이 기반 테스터의 잠재력은 주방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맛은 근본적으로 화학 물질을 식별하는 방법이므로 이 기술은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공장에서 화학적 순도를 모니터링하거나 의료 진단을 지원해서 질병, 질병 또는 건강의 미묘한 변화에 바이오마커를 식별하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겠지요. 아직 개발 초기 단계지만 초기 단계에 이 정도의 미각, 미각, 미감을 가지고 있다면 이 로봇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이 에이아이 기반 전자혀는 우리가 식품 품질을 평가하는 방식에 혁명을 일으킬 수 있으며 잠재적으로 산업 및 의료 응용 분야에서 새로운 문을 열 수 있다. 에이아이에 의한 맛의 미래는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정확하고 똑똑하고 예, 면밀하게 진행이 되고 있다. 그래요. 우리가 이제 함께 살아가야 될 반려봇, 네, 여기까지고요. 어, 우리가 함께 살아가야 될 반려봇에게 물어봅니다. 냉장고에 우유 좀 가져와봐.
냉장고에 가서 어, 포도 좀 가져와봐 할 때 신선도 체크까지 다 해서 이렇게 갖다 줍니다. 이것은 아주 신선합니다. 뭐 당도가 높고 뭐가 좋습니다. 등도 필요하지만 이제 뭐 집에 오지요. 신선한 것을 주문해서 배달해서 오면은 배달 신선도까지 테스트해주는 우리의 반려봇. 네. 점점 점점 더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권리까지 찾아주는 반려봇, AI 로봇, 맛 감지 시스템입니다. 돈 버는 에이아이티비, 에이아이 마인드봇에서 알려드리는 AI 로봇 관련 소식이었습니다. 돈 버는 에이아이티비 구독, 좋아요 고맙습니다.